뭘 봐, 뭘 보라봐. 뭘 보라봐. 뭘 봐.
왜 쫓아와?
살려줘. 아, 뭘 봐.
<laughs> 관공이다, 관공.
미친. 네.
관공이다.
가.
재밌나 봐, 너랑 노는 거.
아, 빨리 죽여.
네.
왜 안 죽이는 거야?
내가 해주게?
마음에 들어서.
출구 열어줘.
아, 직처하는구나.
진짜 잘하네.
너
훈수 필요해, 훈수.
선수, 오케이, 알겠다.
아쉬워.
내가 둔다.
이거 여기. 오케이, 오케이.
소불고기 그만 봐.
더블 쿠키?
소불고기라고 한 거 아니야?
진짜 사후점들.
더블 쿠키가 뭐야? 야, 맛있겠다.
사후점.
소불고기라고 한 거.
뭐라고?
야, 발전기 도망가.
아, 됐어. 됐어, 그냥.
설마 여기 있어.
걸렸다잉. 위로 올라간다잉. 아직 거 근처 갔다잉.
그냥 간다, 그냥 간다.
온다, 온다. 그냥 끼지 마.
미친놈 아니야?
아주 열심히 발전기를 돌리고 있구만 다들. 아주 좋아.
도망가.
왜 이렇게
일직선으로 달리지 마.
그러면 지그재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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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재그.
어, 지그재그. 곡선으로, 지그재그 곡선. 내려, 내려, 내려.
후진은 후진으로 해봐.
야, 좀만 더 버텨봐.
내려, 내려, 내려. 잘했어, 잘했어.
좀만 더 버텨봐.
어그로 이렇게 끄는 거야.
얘가 나 살려줬어.
후진해봐, 후진해봐.
다다다다다.
좋아.
오, 오, 실수, 실수, 실수.
아, 감사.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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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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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
야호.
어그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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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그로.
너희들 뒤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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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다.
나 어그로, 나 어그로, 나 어그로.
응, 잘 가.
어, 누구 살려줬어, 나. 발전기 돌려, 발전기.
아, 맞다.
나이스.
와우.
아! 데바데, 데바데보다 더 시끄럽고 더럽다.
우리가 살인마 아니야?
우리가 괴물이다.
어, 우리가 괴물이야. 근데 다들 타격 없다.
어?
다들 무시해.
발전기 하나만 돌리면 되거든, 원래.
어, 맞아.
그래, 그래, 네가 돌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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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네가, 내가, 네가, 네가, 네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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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,
여기 걸었어, 여기 걸었어.
안 와, 안 와.
뭐든
됐다.
어떻게? 어떻게? 도망가?
일단 그냥 돌려봐. 그냥 돌려봐. 그냥 돌려봐. 얼굴 보일 때까지.
내가 어그로 걸게 그러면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야, 나 여기 있다, 나 여기 있다, 나 여기 있다, 나 여기 있다, 나 여기 있다.
멋있어.
안 오네.
멋있어.
안 오는데?
어, 야, 왜?
이거
어.
멋있어.
하고 쟤 살려.
나이스.
아, 됐다.
지금 당장. 아니야, 살리지 마 그냥. 죽여버려.
그냥 버려, 버려, 버려.
어, 죽여 죽여.
어, 버려. 내 알바 아니야.
야, 데모고르곤 오세훈한테 온다.
할아버지, 할아버지.
저거 저거 움파야 너가 해줘.
내가 살렸어, 내가 살렸어.
달려 달려. 판자 있는 쪽으로.
한다?
들어가 들어가. 집 들어가 집 들어가. 너 한 대 맞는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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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
안 맞는다.
야.
씨, 좀
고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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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